자, 소녀전선2 망명 다음 픽업이 마키아토로 확정이 됐죠. 지금까지 찌라시로 나온 건 많았는데 결국 확정이 됐습니다. 일단 일정은 12월 26일부터인데 가챠 계획을 매우 상세하게 짜셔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지금 픽업이 수음이고 마키아토는 수음이랑 굉장히 파티 조합이 좋은 빙결 딜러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빙결 파티를 운용을 하고 싶다 그러면 마키아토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마키아토 상세하게 자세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何見てるの？
자, 일단 마키아토는 빙결 속성의 sentinel 정예 캐릭터고 중국 서버는 현재 메인 속성을 가진 파티를 구성하는 게 메타이기 때문에 빙결 속성을 구성을 하시겠다면 아까 말했듯이 마키아토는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일단 파티 조합은 수옴이랑 마키아토를 기본으로 쓰고 범위 딜링이 필요하면 뭐 로타를 쓰시거나 아니면 단일 딜링이 필요하면 경구를 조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추후에 나올 빙결 서포터 드세브니를 함께 쓰시면 매우 좋습니다. 자, 스킬 구성은 일단 뭐 간단한 평타 있고요. 1스는 리몰딩 지수 2개를 소모해서 빙결 피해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1스는 중요한 게 쓸 때마다 스택이 쌓이는데, 그러니까 타격하면 스택이 쌓여요. 근데 스택이 쌓일수록 공격력 10%씩 상승을 하고 최대 3stack씩 가능합니다. 이게 1스킬 외의 스킬을 사용하면 이 스택이 초기화가 되고요. 얘가 1도를 하게 되면 공격력이 분배가 되는데 두 타로 늘어납니다. 그러면 스택이 2개씩 쌓이는 거예요. 자, 1스킬 이거는 2대, 1도를 하면 2대 빵빵 때리고 1돌이 안 됐으면 이렇게 한 대만 때립니다.
私が終わらせる。
하면 이렇게 딜 증가 버프도 올라가죠. 자, 이 스킬은 물리 피해고 리몰딩 지수를 회복하는 스킬입니다. 범위 피해를 25% 감소시켜주고 마키아토의 생존력과 리몰딩 지수를 수급해주는 스킬입니다. 이거 받는 범위 피해 감소도 있고 리몰딩 회복이 있는 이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今 よ。計画通り。
그러면 리몰딩 스포 쫙 채워졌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確保。
자, 3스킬입니다. 2턴 동안 보호막을 획득하고 보호막이 파괴된 적에게 결빙을 시킵니다. 서리 보호막이 있는 상태에서 사거리 내에 있는 적이 아군을 때리면 한 턴에 2번까지 매복 공격을 하고 안정피해와 빙결 피해를 입히고 응고 1stack을 부여합니다. 이게 좀 어려울 텐데 여기서 매복 공격은 적이 때리기 전에 카운터 펀치를 날리는 지원 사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 3스부터 쓰고, 자, <laughs> 3스 연출 받고요. 이제 보호막이 있는 상태에서 이 적이 요 아군을 때리면 이렇게 반격 공격을 합니다. 자, 빙결딜로 들어가고 안정 피해도 들어가죠. 자, 그리고 패시브는 일단 먼저 응고 상태의 적 공격 시 피해량 20% 증가, 안정지수 4 무시고, 응고 상태가 두 번 중첩되거나 결빙 부여가 지속되면 응고 상태가 두 번 중첩되거나 결빙이 부여되면 결빙 상태가 되는데, 결빙 상태의 적을 공격 시에는 30% 공격력 증가, 안정지수 6 무시입니다. 그리고 치명타 피해가 10% 감소하는 대신 치확이 40% 증가하기 때문에 세팅하기도 굉장히 편하고요. 턴 시작 시 HP가 80% 이상이면 통찰 버프와 이동력이 증가하는 버프도 얻습니다. 마키아토는 기본적으로 스킬 세트이 범위 피해 감소, 보호막 획득 등 딜러치고 안정성이 우수하고 반격이 있을 뿐더러 기본 딜링도 매우 강력한 편입니다. 자, 돌파 보겠습니다. 가장 추천되는 가성비 돌파는 1돌파고요. 5돌파, 6돌파가 딜 상승량이 보여주는 돌파입니다. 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아까 1돌파는 설명했듯이 1스가 이제 두 타로 나뉘면서 공중 스택이 두 개씩 쌓이는 걸로 바뀝니다. 그리고 첫 번째 공격에 치명타가 터지면 두 번째 공격도 확정 치명타가 되고 치명타 피해량이 무려 80% 증가하는 돌파입니다. 이거 무조건 하셔야 돼요. 자, 가성비가 좋은 1돌파고요. 2돌파는 3스의 보호막량 증가, 그리고 매복 공격 횟수가 1회 늘어납니다. 그러면 매복 공격 횟수가 3회 되는 거죠. 3돌파는 패시브의 안정지수 무시 수치가 올라가는 거고요. 그리고 4돌은 이스의 범위 피해 감소가 스택 곱하기 25%로 바뀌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그냥 단단해지는 돌파입니다. 자, 5돌파는 패시브의 빙결 디버프가 있는 적에게 피해량 증가 30%, 안정지수 10 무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6돌은 3스가, 그러니까 결정기가 2턴 동안 행동 종료 시 리몰딩 지수를 2개씩 쌓아주고요. 매복 공격 횟수도 최대 4회짜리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매복 공격에 성공을 하면 1턴짜리 피해량 7.5% 증가 버프가 생기고 최대 4stack까지 쌓입니다. 그러니까 6돌은 결정기가 거의 이제 무한 리필이 되는 수준이고요. 리몰딩 지수를 2개씩 주니까. 그리고 매복 공격으로 인한 딜 상승량도 많이 볼 수 있는 6돌파예요. 자, 뉴럴 헬릭스입니다. 2-01 1스로 적을 잡으면 리몰딩 지수 1 회복이고요. 2-03은 시작할 때 리몰딩 지수 3 추가입니다. 자, 4-01 이스 사용 후 마키아토가 3칸 내에 아군이 없으면 다음 턴의 공격은 공격 횟수마다 응고 1stack을 부여합니다. 4-03 서리밭 위에서 기본 공격 1스 2스를 쓰면 마키아토의 빙결 디버프를 모두 해제하고 3칸 추가 이동합니다. 이 녀석은 좀 기동성이 필요할 때 사용하는 편이고요. 6-01 전투 시작 시 가장 HP가 높은 적에게 빙결 디버프는 무효시키지만 마키아토에게 받는 빙결 피해량 20% 증가시킵니다. 약점 공격 시에는 30% 증가가 됩니다. 6-03 전투 시작 시 HP가 감소하기 전까지 공격력 10% 증가합니다. 자, 마키아토 공격키 공격력 5%, 그리고 행동 시작 시에 HP 80% 이상일 때 공격을 받으면 처음 적에게 받는 안정 피해를 2% 감소시킵니다. 확장키는 현재 한국 서버에는 없지만 말씀드리자면 이 매복 공격의 치명타 피해량이 증가하고 3스를 사용하면 추가 스킬 기회를 획득하고 그 공격에서 사용된 리몰딩 지수를 돌려받습니다. 이 추가 스킬 기회로 보스를 때리면 마키아토에게 바피증 15%가 증가를 하고요. 마키아토가 1스를 주구장창 써야 되기 때문에 2-01을 무조건 채용을 하고, 저는 주로 6-03, 6-01 이렇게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마키아토가 기본적으로 피가 80% 이상이 있으면 이점이 있는 조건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80% 조건을 만족시키기에는 참 편리한 캐릭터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안정성도 좋고 자체 보호막도 있고 추가적으로 사용하는 수호미의 안정성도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체력의 80%는 간단하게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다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무기 같은 경우는 이게 당연히 이 특성이 미쳐버린 수치이기 때문에 마키아토 전무가 무조건 좋고요. 그 나머지는 쓰나 무기풀이 적기 때문에 사실 뭘 쓰던 거기서 거기입니다. 모신나강의 전무인 스모시크나 아르카나 있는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패스무기죠. 그리고 지금 당장에 스필은 나올 기까지 한참 남았는데 이 녀석은 용도가 좀 다른 무기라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무기 파츠 한번 볼게요. 무기 파츠는 맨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빙결 피해 파츠를 모으시면 되고요. 빙점 증폭 이거 모으시면 돼요. 그리고 스탯은 공퍼, 깡공, 치명률, 치명타 순으로 맞추시면 좋습니다. 자, 파티 구성은 일단 당장에는 드세분이가 없기 때문에 매복 공격에 지원 사격을 해주는 경구와 조합을 해주시면 되고, 샤크리는 별로입니다. 그 불덩이 효과가 없기 때문에 샤크리는 조합을 하시면 별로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범위 딜링이 필요하면 로타랑 조합을 하셔도 좋고, 추가적으로 나올 드세분이와 함께 파티 조합을 하시면 좋습니다. 얼마 안 남은 가챠 계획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현재 수호미가 게임 OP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데 본인이 만약 마키아토를 이용한 빙결 파티를 운영을 하고 싶다 그러면 수호미를 기본적으로 명함은 무조건 가져오셔야 돼요. 물론 가져온 사람 많겠지만 빙결 파티를 운영을 하겠다면 진짜 필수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빙결 파티의 딜량을 더 뽑고 싶다 하면 빙결 파티원의 빙결 딜량을 올려주는 수호미 전무도 여기 챙겨 가셔야 됩니다. 이게 사실 마키아토를 뽑는 거는 한 2주 뒤의 일이고 결국 지금 있는 픽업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이게 마키아토를 운용을 하실 거면 저는 전무도 무조건 추천드려요. 추가로 마키아토와 함께 토로로 픽업도 같이 열릴 예정인데요. 이 녀석이 상시 중에 티어는 높지만 아직 스필도 안 나온 상태이기도 하고 통원뜬 마인드로 가신다면 굳이 픽둘까지 있는 상시를 픽업으로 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추가적으로 마키아토 스킨도 이렇게 나옵니다. 무도의 쉼표라고 하네요. <laughs> 이게 기본적으로 츤츤거리는 캐릭터 속성이 있어. 츤데레입니다. 그리고 전작에서 와 2000이라는 이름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녀석 별명이 와짱이고요. 그리고 요거 결전기 연출.
자, 오늘 이렇게 마키아토에 대해서 먼저 알아봤는데요. 자, 저는 고심이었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